안녕하세요. 방금 인터넷으로 주문한 물건이 배달 와서 열어보려고요. 한 삼십 분 전에 주문했는데 엄청 금방 배달 왔어요. 품목이 맞게 다 잘 왔는지 확인해봅시다. 먼저 이거 까르보 불닭볶음면 두 팩 샀고요. 그 다음에 홍콩에도 제로 밀키스를 팔기 시작해가지고 사봤어요. 이렇게 두 개. 꼭 두 번들을 사면 할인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두 개를 사게 되네요. <laughs> 짠! 메로나를 두 팩 주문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 봉투, 이야. 스프라이트 no sugar, 이것도 여덟 캔짜리를 두 팩 주문했고요. 그리고 이런 립톤의 오렌지 복숭아 티 이런 게 있길래 한번 주문해봤어요. 그리고 마지막은 이 버츠라는 감자칩 사봤어요. 이런 안 먹어본 브랜드의 감자칩이 있으면 가끔 사보는 편이어서 이번에는 이게 보이길래 사봤어요. 이 spicy sweet chili 맛이랑 mature cheddar하고 onion. 짠! 이렇게 주문했습니다. 끝! 안녕하세요. 오늘의 장바구니 품목을 소개할게요. 계란 열 개들이 한 팩에 이십 불이었고요. 그리고 냉동실에 항상 있는 비비고 만두가 다 떨어져서 새로 샀고요. 이런 여섯 가지, 다섯 가지 맛이 있는데 그 중에 이렇게 네 가지를 샀어요. 여기에 원래 옥수수 들어있는 맛도 있는데 그거는 빼고 이렇게만 샀어요. 이거는 한 팩에 십구 점 구 불씩이었어요. 그리고 과자, 이런 버터 비스킷 아몬드 씬을 샀고요. 이거는 가격이 기억이 안 나네.
그리고 이런 과자도 샀어요. 이 비스켓에 초콜릿 이렇게 붙어있는 과자. 우리나라의 약간 빈츠 같은 그런 느낌의 과자예요. 오늘은 이렇게 사가지고 왔습니다. 끝! 안녕하세요. 오늘의 장바구니 품목을 소개해볼게요. 이거 mixed grain 열 가지 잡곡 들어있는 거고 일 킬로그램 오십오 점 구 불이었어요. 그리고 이거 사계절 쌈장 오백 그램이고 어, 가격은 이십 불 정도였고요. 그리고 이 매운맛 감자칩 세 팩에 십 불이었고요. 이 초콜릿 코팅된 동결 건조 딸기는 십오 점 구 불이었어요. 그리고 이거 쭈부구미 젤리 한 팩에 십이 불이었고요. 다음은 이거 소다맛 캔디 한 팩에 십오 불이었어요. 오늘 산 건 이렇게고요. 점심을 먹으러 스시로에 갔다가 이런 걸 받아왔거든요. 짠! 같이 열어볼게요. 스시로 캐릭터가 있고 열면 안에 짠! <laughs> 이금기 소스가 들어있어요. 이거는 Fire Hot Dried Shrimp Chili Oil 이렇게 되어 있는데 새우, 마른 새우가, 어, 고추기름에 담겨져 있는 소스예요. 그러면 끝! 짠! 안녕하세요. 오늘의 장바구니 품목이에요. 오늘은 음료 종류를 사가지고 왔는데 먼저 이 Full Cream Milk, 프랑스산 우유이고 잘 모르는 브랜드긴 한데 이게 제일 저렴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사봤어요. 이거 일 리터짜리 우유 두 팩에 이십오 불이었고요. 그 다음은 이거 산 베네데토라는 브랜드의 레모네이드 음료예요. 설탕이 좀 들어있는 음료이고 탄산이 굉장히 약한 편. 이거 일 점 오 리터짜리 보틀 하나에 십이 불이었어요.
그리고 다음은 이거. 이 산 펠레그리노의 리모네타 그리고 아란치아타, 레몬 맛, 오렌지 맛인 걸로 알고 있고요. 이거를 얼마 전에 우연치 않게 마셔보게 됐는데 레몬 맛이 엄청 진하게 나더라고요. 마치 레모나를 입에 넣은 것처럼. 그래서 그 뒤로 어, 이거에 좀 흥미가 생겨서 이렇게 두 가지 맛을 사봤어요. 오렌지는 안 먹어봐서 어떨지 모르겠네요. 근데 이거는 그냥 먹으면 좀 탄산이 약한 편이라 이거랑 같이 마시려고 창 탄산수를 샀어요. 이거는 다섯 캔에 삼십이 불이었어요. 오늘은 이렇게 사가지고 왔습니다. 끝! 방금 택배가 한 개 도착해서 열어보려고요. 아마도 얼마 전에 알리에서 산 식물 등이 온 것 같아요. 근데 <laughs> 포장이 이렇게 오다니 뭔가 수상하다. 이야, 역시 알리 포장은 항상 이러네요. 으, 그래도 뽁뽁이를 많이 싸줬네. 자, 짠. 이렇게 생긴 식물 등을 두 상자 구매했어요. 한 상자에 여섯 개씩 들어있어요. 이야, 어떻게 집어넣으셨나요? 안 나옵니다. 됐다. 휴. 이렇게 생긴 식물이 햇빛을 충분히 못 받을 때 햇빛 대용으로 켜서 쬐주는 등이고, 이렇게 서로 연결할 수 있는 소켓 부분이 있고요. 등이 여섯 개, 그리고 연결해서 켤 수 있는 스위치가 있어요. 이런 거를 두 세트 구매했답니다. 이걸로 집에 식물한테 조금 부족한 햇빛을 좀 더 주어야겠어요. 얼른 설치해야겠다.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택배가 도착해서 열어보려고 해요. 뭔지 한번 같이 열어봅시다. 먼저 이 작은 상자부터 열어볼게요. 이게 이 안에는 짠! 어? 네 개나 들어있나 보다. 이 밑에 있는 큰 상자에 들어있는 제품을 사니까 사은품으로 준 휴지예요. 처음 보는 브랜드긴 하지만 휴지가 없었는데 마침 잘 됐네요. 그리고 이 제가 주문한 제품을 열어봅시다. 안에 들어있는 거는 이야, 짜짜짜, 영차 영차 가벼운 게 아니었나? 짜잔. 그리고 선 설명서랑 뭔지 모르겠는 이런 게 들어있는데 짠! 제가 산 거는 이런 마사지 쿠션이라고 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비닐을 벗겨봅시다. 요짜짜! 짜잔! 소파에 <laughs> 올려서 보여드릴게요. 후휴, 이게 생각보다 길쭉해서 좀 멀리서 찍어야지 한눈에 다 보이네요. 이거는 이렇게 의자나 소파 같은 데에다가 놓고 등 부분부터 목 있는 곳까지 마사지 할 수 있는 그런 간단한 마사지 시트 아니면 마사지 쿠션 이런 형태의 제품이고요. 밑에 방석 부분은 마사지는 안 되고 온열 기능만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살펴보면 여기에 목 부분 마사지 해주는 마사지 볼 같은 거 들어있고요. <laughs> 엄청 무섭게 튀어나와져 있네. <laughs> 그리고 이렇게 등 마사지 해주는 거, 이것도 음, 뭐가 들어있기는 한데 뭔지는 모르겠고, 여기 앉는 부분하고 리모컨 연결되어 있고요. 전원을 연결해봤어요. 이 리모컨 있는 쪽에 이렇게 전원을 연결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에 리모컨 넣는 용도인 것 같은 뭔가 작은 주머니가 하나 있고, 뭔지 모르겠는 이런 벨크로로 된 끈? 뭐 이런 것도 있어요. 몸에다 이렇게 <laughs> 감는 건가? <laughs> 이게 뒤쪽에도 있고 앞쪽에도 있고 그래요. 한번 작동시켜볼까 봐요. 전원을 연결하니까 이렇게 리모컨에 오프라고 아마도 off인 것 같은 사인이 왔고, 여기 on off 버튼을 누르니까 작동하고 있어요. 어, 십오 분 아마도 오토매틱으로 세팅되어 있는 것 같고, 어, 돌아가기 시작한다. 얘도 돌아가고 이 몸통 있는 부분도 움직이고 있어요. 이렇게. 하하하하. 조금 사용해봐야겠네요. 하하하. 조금 사용해보고 있는데 음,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그냥 집에서 간단하게 사용할 용도로 나쁘지 않네요. 잘 샀다. 헤헤.